어 이거 그, 보통 다 집에 있는 거다 포항에 거의 포항에 있는 거네 응, 거기 다 집에 있는 거잖아 집에 없는 거 사? 아니 아예 사지 말래 아빠가 거기 다 집에 있는 거잖아 다 집에 있는 거잖아 자는 아니지 그래도 아 <laughs> 이거. 아빠, 그럼 없는 거 이것에도. 이거 나너왜 없어? 나 이거 없어. 사람 계란이잖아 없어 이거 나. 사람 계이잖아 무슨 소리야 이 응, 음, 제발. 왜 알겠어. 알겠어. 사람 계란찜으로. 다른 몰라 이런 이런 몰라도 이뭐뭐 이런 거? 거. 뭐, 뭐, 거? 뭐아 이거 있어. 나도 상이뭐 있잖아. 아니야 이거 없어 진짜. 소방이 없어. 아니 치, 저건 진짜 없는데. 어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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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. 에, 음. 에뭐사지또뭐 살까? 그래. 어 그래 이거는. 그것도 있잖아. 이건 없잖아. 이거 많잖아. 없잖아. 이런 거는 있어도 이건 없잖아. 이건. 아니, 아빠, 그럼 이거라도 사줘, 이거. 이거. 싫어. 못생겼그좀 멋있으면서도 좀 똑같이 생기네, 없나? 집에, 멜루가 멜루다. 겜 뭐야? 아니 아빠 다다 사지 말라. 루키라토르다이 설레. 아빠, 이거 사고 들어 응. 근데 이거 왜 티라미수 보다 큰거지? 최후 그거 하나 살거야? 딴거 사도 되고 뭐 원하는거 하나 사 원하는거? 진짜? 아니 일단 보고 원하는거 원하는 보자 원하는거 어떤건지 보자는거지? 일단 아빠가 이거는 안된다 했고 그거 너 집에 있잖아 진짜 산거 있잖아 고양이도 있고 꼬낭새도 어. 있고 다 응. 아, 없는데 또산단 말이야? 그러면은 이거. 근데 일단 이거는 집어넣고 또 다른 걸 살. 어, 없는 같다 저는 없는 것 같아. 나사. 아, 조용히. 해 오늘 은 뭐야. 일단 방송.